안녕하세요, 옥탑방거북입니다. 삼 일 전에 태어난 동헤르만 베이비 궁금하셨죠? 잘 있나 살펴볼게요. 자, 여기 알이 많아요. 되게 또 태어날 동헤르만도 있고요. 별거북 알도 있고. 자, 와, 다들 건강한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태어나고 한 삼, 사 일 정도는 난황이 달려있거든요. 난황 흡수가 다 되고 나서 얘네가 독립을 해야 되는데 오늘이 그날이에요. 자, 난황 흡수가 다 됐죠. 너무너무 예쁘죠. 힘도 좋고 유아이도 다 됐고 유아이도 다 됐고 유아이는 얘도 다 됐고 다 됐네요. 난황 흡수가. 그래서 오늘 독립을 해줄 건데, 요 네 아이들이 살 공간이에요. 두자 사육장인데요. 사이즈는 육백에 사백오십에 사백오십 이런 사이즈고요. 원래는 이제 석자를 추천을 드리는데 갓 태어난 아이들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두자도 괜찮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점점 커짐에 따라 사육장도 늘려줘야 돼요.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를 보통 입양하실 건데 삼 자부터 시작하는 게 좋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일단은 오늘 두자 사육장을 세팅을 해볼 건데 삼 자랑 비슷해요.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용품이 필요하죠. 자, 이 용품은 다 옥탑방거북이 스마트스토어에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네이버에서 옥탑방거북이 치면은 딱 첫 번째 딱 들어가면 딱 나옵니다. 물품 굉장히 많으니까 필요하신 거 구매하시면 돼요. 자, 먼저 바닥재인데요. 바닥재는 여러 종류가 있죠. 바크도 있고 허스크도 있고, 여기 보시면 코코피트 황토가 있는데 오늘은 코코피트 황토를 이용해서 세팅을 해줄 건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코코피트는 쿨 존, 그리고 황토는 hot zone 이렇게 세팅을 해줬는데 오늘도 그렇게 세팅을 할 거예요. 미리 해줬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반반 하셔도 되고, 아 조금 불편하다 그러면은 섞어서 세팅하셔도 됩니다. 바닥재 이렇게 있고요. 육지거북이는 일정 온도를 유지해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스팟 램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도 정도로 맞춰주면 되고요. 이거 굉장히 뜨거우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자, 스팟 램프를 달고 나서 여기 스팟 램프 보호망이 있어요. 그래서 스팟 램프가 최대 이백 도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맨손으로 하다가는 화상도 있거든요. 저도 몇 번 입었는데 이 스팟 보호망, 화상방지 보호망을 꼭 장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유브이비 램프예요. 햇볕을 받아야 하는데 받지 못하니까 인공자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뭐 십삼 와트도 있지만 이십육 와트로 달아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는 유브이비 증폭기인데요. 이걸 꽂고 유브이비를 꼽으면은 유브이비 방출량이 요 범위 내에서 굉장히 높아지니까 요것도 꼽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먹이 그릇인데요. 먹이 그릇은 편석으로 할 건데 사이즈는 이십에 이십이에요. 이십 곱하기 이십. 그리고 요거는 사실 좋은 게 세척도 좀 용이하고요. 이게 돌이니까 애들 밥 먹다가 부리가리도 되고요. 그리고 스판 밑에 놔두면은 이게 데워지거든요. 그래서 일광욕도 할 수 있습니다. 편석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물그릇. 물그릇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낮고 넓은 게 좋거든요. 아이들이 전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사이즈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은신처인데요. 육지거북이 특징이 좁고 습하고 어두운 곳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쿨존에 놔두면은 아이들이 여기 들어가서 쉬기도 하고 안에 들어가서 burrow도 하고 그리고 체온을 낮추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은신처예요. 소독제인데 어, 나중에 바닥재 갈 때나 아니면 사육장 청소할 때 이거 뿌리고 이제 닦아주면은 균이 사라지는 그런 마법 같은 그런 소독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쿨존에 달아주시면 되는데 온도하고 습도를 알려주는 온습도계, 미니 사이즈라서 굉장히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가루들이 있는데요. 뭐 뽕잎가루, 그리고 백년초 가루, 민들레 가루, 이렇게 야채나 사료에 뿌려주면 애들 기호성도 굉장히 좋고요. 또 뭐 변이나 아니면은 뭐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애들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 비타민도 있고요. 그리고 칼슘, 그리고 유산균. 사람도 이렇게 여러가지 영양제 챙겨 먹잖아요. 그래서 육지거북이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이렇게 칼슘이나 비타민이나 유산균 주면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요것도 약간 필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료인데요. 굉장히 또 기호성 좋은 사료예요. 그레이트 유 사료. 육지거북이는 야채뿐만 아니라 이제 단백질도 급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사료로 이제 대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 주시면 되고요. 사료만 줘도 되냐? 안 됩니다. 육지거북 사실 베이스는, 기본 베이스는 야채로 주시고 요거는 좀 간식 개념으로 주시면 돼요. 이걸 많이 주면은 애들 뭐 피라미딩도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결석이나 각종 질병에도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사료만 주면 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용품 소개를 마치고 이제 세팅을 해볼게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세팅이 벌써 마무리가 됐습니다. 미리 세팅을 해놨고요. 온도는 삼십에서 한 삼십이 도, 작은 해칠링이니까 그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쿨 존에는 아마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유브이비 때문에 조금 올라갔죠. 이렇게 삼십 도로. 그리고 바닥재는 왼쪽에는 코코피트 cool zone, cool zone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황토. 황토에 물을 붓고 굳히면, 며칠 굳히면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딱딱해져요. 이렇게. 쿨 존에는 은신처가 있어요. 은신처가 조금 더 시원해요. 이 밑에도 축축하고요. 위를 보시면은 아까 제가 이 스팟이 굉장히 뜨겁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렇게 손 살짝만 대도 화상을 입거든요. 그래서 아까 화상방지 보호망 요거를 꼭 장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화상도 보호가 되고요. 하니까 꼭 이거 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유브이비, 유브이비 달아줬고요. 증폭기도 달아줬어요. 그래서 방출량이 아마 높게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먹이 그릇 이렇게 스팟 밑에다가 놔뒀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는 물그릇. 물그릇 세팅할 때는 바닥재를 좀 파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이 바닥재랑 물그릇이랑 수평을 이루면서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할 때 불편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먹이 그릇, 물그릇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아, 이제 여기 집의 주인 아이들이 들어갈 텐데요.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애들 되게 작죠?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아이들. 자, 잘 살아라. 네 마리. 자, 요 아이들도 다 분양하니까 입양 원하시는 분들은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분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우, 벌써 좋아서 막 돌아다니네요. 자, 그리고 말씀드리고 있는 사이에 또 다른 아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파각을 시작했고요. 지금 얼굴을 안 보여주는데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 말고도 한 여섯 마리 정도가 더 태어날 예정이니까, 사실 케이알십이 국내에 번식된 아이들이 튼튼한 거 아시죠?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믿고, 이거 태어난 애들 다 이제 분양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오늘 태어난 아이들을 위해서 두자 사육장을 세팅했는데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으니까 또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안녕.